오늘 정적분의 활용 넓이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이것도 역시 미적분 1에 나온 거랑 뭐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예를 들어서 뭐 fx가 이렇게 생겼다. 여기는 x축이고 여기 fx 그래프예요. 뭐 이렇게 생겨있다고 쳐봐. 그리고 요 점을 x축과 만나는 점을 뭐 1, 3, 5 여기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요. 그러면 일단 0 되는 데를 찾아서 이게 1, 3, 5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일단 1부터 3까지 여기 절대값을 적분해야 돼요. 왜냐면 얘는 음수값이 나오면 넓이는 음수가 없잖아. 그치? 이렇게 해야 되고 이 부분은 3부터 5까지 fx의 절대값을 이렇게 따로따로 적분을 하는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냥 1부터 5까지 적분하면 이 넓이에서 이 넓이 뺀 게 나오지, 그치? 그래서 이게 쪼개주기만 잘 하면 돼요. 그러면 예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Y는 sin x랑 x는 0, x는 2분의 3파이, x는 2분의 3파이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봐라. 뭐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쳐봐. 우리 sin x 그릴 줄 알잖아. <clears throat> sin x는 뭐 이런 식으로 생겼지, 그치? 그리고 x는 0이면 x가 0이니까 여기. 그 다음에 x는 2분의 3파이면 x축과 x는 0, x는 2분의 3파이. 그러면 이렇게 생겼고 x는 0, x는 0 이거고 x는 2분의 3파이. 여기가 2분의 3파이겠죠? 둘러싸인 넓이. 뭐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0부터 요 점이 몇이야? 요 점이 파이지. 사인이 파이일 때 0 되니까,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따로따로 적분해주면 되겠죠? 되게 평이하죠? 사실 이거는 뭐 식 안 쓰고도 바로 풀 수 있어. 우리 내가 어저께 이게 얼마라고 했죠? 1. 어휴, 좋아요. 여기 1, 여기 2, 여기 3, 답은 3. 알겠어요? 이거 알면 되게 편하단 말이야. 기억해주세요. 그래서 대부분 애들이 이렇게 푸는 거 싫어하더라고. 뭔가 무슨 멋있게 수식 쓰는 거 좋아해서. 0부터 파이까지 sin x 절대값을 적분하고요. 그 다음에 파이부터 2분의 3파이까지 여기도 sin x의 절대값을 이렇게 적분하면 되겠죠. 이해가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sin 적분하면 뭐야?
그렇죠. 마이너스 코사인이에요. 코사인 아니야. 마이너스 코사인. 여기에다가 이렇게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거야. 알겠죠? 절대값 끝까지 없애지 마. 0, 파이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코사인. 이것만 남기지 말고 절대값도 꼭 붙이세요. 파이, 2분의 3파이. 뭐 이렇게 생겼잖아. 그치? 여기다가 파이를 넣었어. 그럼 얼마야? 1이죠. 0 넣으면 0, 0 넣으면 또 1이죠. 그러면 1 빼기 빼기 1이잖아. 그치? 뭐 이렇게 생겼죠? 이해가? 여기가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여기 0 넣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뭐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무슨지 알겠어요? 빼기 2분의 3파이를 여기다 넣으면 0이죠? 파이를 넣으면 마이너스니까 1 되고 그냥 빼기 1이지. 그러면 빼기 빼기 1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단 말이야. 네, 플러스예요, 플러스. 얘가 이거고 얘가 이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니? 이게 2분의 3파이면 0 되니까 0 빼기 1이지 사실. 이해가요? 여기서 2, 여기서 1, 뭐 아까 우리가 구한 대로 3, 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해가니? 그러니까 이게 따로따로 절대값을 씌우고 이거 계산한 다음에 플러스로, 이거 계산한 다음에 플러스로 바꿔서 더하면 돼요. 미적분 1과 동일해. 그러면 몇 문제만 더 풀어봅시다. y는 lnx가 있고 x축, y축, y는 1. 이걸로 둘러싸인 넓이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 lnx는 1 넣었을 때 0 되죠? 이렇게 생겼고 x축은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고 y는 1. 그럼 얘는 몇 컴마 1일까요? lnx거든? 그렇지. 자연상수 2가 되겠죠. 이해가요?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y축, x축, lnx, y는 1. 이 넓이죠? 이해가니? 근데 사실 이게 아래쪽으로 내린 거는 그냥 적분을 x로 하면 되는데 y로 적분을 해야 되잖아. 그치? y로 적분해도 되긴 되는데 좀 귀찮잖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을 다 알려줄게요. 그러니까 요 직사각형 넓이가 얼마죠? 2지. 자연상수 2지. 2에서 요 1번 넓이를 빼는 거야. 알겠어요? 예, 방법 1. 그러니까 요 직사각형에서 1 곱하기 2에서 직사각형이죠. 1부터 2까지 적분한 걸 빼는 거예요. x를 적분한 거를 이렇게 뺍니다. 오케이? 얘는 2니까 그냥 2고 빼기. 여기 lnx 적분하면 뭐 되죠? 이제 외울 때 됐죠?
그렇죠. 아, 너희가 이거를 안다는 것만도 난 참 뿌듯해요. 이번 방학은 헛되지 않았어. 1부터 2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는 그대로 2고 빼기 2 넣으면 그냥 2지. 얘도 2고 0이네. 1 넣으면 얘가 0 되고 빼기 빼기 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니? 이 넓이가 1이야. 그래서 얘는 2 빼기 1. 뭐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오케이? 이거 역함수로 생각해봐. lnx 역함수가 뭐죠? 그렇지. 2의 x지. 그러면 y는 2의 x. 이게 어차피 이게 역함수란 말이야. 그죠? 0부터 1까지 y로 돼 있었지만 0부터 1까지 x로 해서 그냥 이 넓이 구하면 된단 말이야. 이해가요? 얘는 method 2 integral 0부터 1까지 2x dx. 2x 적분하면 뭐죠? 2x죠? 0부터 1까지 1 넣으면 2, 0 넣으면 1. 결과는 똑같죠? 이해가니? 두 가지 방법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뭐 어려운 거 없죠, 특별히. 미적분이라고.